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정호영 간사입니다. 저는 건강한 부부와 건강한 가정을 세워가는 패밀리 라이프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부부들이 겪는 여러 문제 중에 가장 빈번하고도 치명적으로 일어나는 문제는 바로 말의 문제입니다. 말 한마디에 웃음이 피어나기도 하고 말 한마디에 깊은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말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다 같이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일 절을 보면 야고보서의 저자는 자신도 선생의 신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선생은 그리스도교 교회에서 가르치는 일을 맡은 사람을 말합니다. 모든 말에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힘이 담겨 있지만 가르치는 사람의 말은 보다 큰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영향력을 가진 위치에 있는 사람은 보다 큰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공동체에서 영향력 있는 자리는 관심과 사랑을 받기 마련입니다. 물론 이런 사람은 마땅히 사랑과 존경을 받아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잘못된 동기 때문에 더 높은 자리, 더 좋은 자리를 탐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보다 큰 책임과 보다 큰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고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에서 맡겨진 직분을 맡겨진 시간 동안 겸손히 섬겨야 합니다. 혀는 길들여지지 않으면서 독이 가득합니다. 당연히 죽이는 독이 가득한 혀가 사용되는 곳마다 아픔과 고통과 저주가 맺힙니다. 절제되지 못한 혀는 자신의 몸과 삶을 더럽힐 뿐만 아니라 많은 나무를 태우듯이 분위기를 태우고 다른 사람들도 태워버릴 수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흥미로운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작은 혀가 큰 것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칼이나 총보다 몇 마디 말로 더 큰 고통을 줄 수 있는데 이런 놀라운 혀의 능력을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잘 길들여지지 않는 혀인데 몇 마디의 말로 사람을 무안주고 위축되게 하고 굴복하게 하면서 혀의 능력을 자랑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말하는 표현입니다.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는 일은 지옥불에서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악한 말로 당장에는 이기는 것 같아 보이고 당장에는 높아지는 것 같지만 결국 그 불이 자신을 더럽히고 불사를 것입니다. 마음에 단물이 있으면 단물을 내고 마음에 쓴물이 있으면 쓴물을 냅니다. 비록 저주와 악독이 가득한 혀라고 하지만 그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품고 있다면 찬송의 말, 생명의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선한 것, 착한 것, 바른 것을 지속적으로 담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은 선행을, 착한 행실을 보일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저자도 우리가 다 실수가 많다고 스스로 인정합니다. 그만큼 말에 실수가 없는 온전한 사람, 퍼펙트맨이 되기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렇지만 불가능하기 때문에 포기할 것이 아니라 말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내 입과 내 말이 성장하고 성숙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오늘만큼은 만나는 사람들에게 한 번 더 격려하고 지지하는 말을 하도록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